숫노루TV.
Namumunang ilmang kakaibang kay takot-takot na mga halimaw sa Pilipinas.
오 위
틱발랑.
틱발랑은 필리핀의 민속 종교가 만들어질 때부터 존재해왔다고 할 정도로 아주 오래된 역사를 가진 괴물이라고 하는데요. 생김새는 보다시피 말의 머리와 갈기가 있는 전형적인 말의 모습이지만 지나치게 길고 단단한 팔다리를 가졌고 직립보행을 하며 숲속을 걸어다닌다고 합니다. 틱발랑은 직접적으로 사람을 해치는 괴물은 아니지만 사람들을 겁주는 걸 너무나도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괴물은 필리핀 동부의 깊은 숲속이나 동굴에서 지내다가 자신의 영역에 들어온 여행자를 더 깊은 곳으로 안내해 길을 잃게 만들고 같은 길을 계속 돌게 하는 속임수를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 앞에 나타날 땐 자신의 모습을 변화시켜 나타나기 때문에 이를 목격한 사람들은 틱발랑에 대해 썩은 말의 시체 같았다, 근육이 많은 괴물 같았다 등 생김새에 대한 의견이 조금씩 갈린다고 하는데요. 이런 장난꾸러기 틱발랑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현재 입고 있는 모든 옷을 거꾸로 입고
제발 그만 좀 괴롭혀요, 제발. 아우씨.
라고 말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용기가 좀 필요한데 틱발랑의 머리 뒤에 나있는 날카로운 갈기 속에서 세 가닥의 빛나는 털 중 한 가닥을 뽑으면 된다고 하는데요. 난이도가 조금 있지만 이 방법을 성공하면 틱발랑을 노예처럼 부릴 수 있다고 하네요. 노예로 부리는 것까진 좋은데 이 무섭게 생긴 친구를 어디다 쓴당? 사 위
카프리.
카프리는 자기관리에 실패한 중년 남성의 모습을 한 거대한 나무 정령이자 괴물입니다. 카프리의 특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것은 바로 독한 시가를 핀다는 점인데요. 그런데 이 괴물이 피는 담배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절대로 줄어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프리의 몸에선 아주 독특한 향기가 나는데 이 냄새는 사람들을 자신에게로 끌어당기게 만든다고 하는데요. 카프리 또한 틱발랑처럼 사람을 직접적으로 해치진 않지만 워낙 따분한 걸 싫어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골탕 먹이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카프리가 저처럼 마냥 착한 건 또 아니라서 만약 자기가 사는 숲을 파괴하거나 오염시키면 눈이 김치처럼 빨갛게 변한 채 주변 마을의 아이들을 치킨으로 만들거나 그 큰 덩치로 마을을 습격한다고 하는데요. 반대로 카프리에게 하얀 마법의 돌을 가져다 주면 매우 기뻐하면서 소원을 들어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현지 필리핀 사람들은 바람이 불지 않는데 나무가 흔들리거나 높은 곳에 연기가 고여있으면
아따, 저기 카프리가 있구만요. <laughs>
라고 생각하고 갑자기 자기가 하던 일을 까먹거나 익숙한 장소에서 길을 잃었을 땐
아, 제가 또 카프리에게 속은 겁니까?
라고 한다고 하네요. 아니, 자꾸 카프리 카프리 하니까 카프리썬 마렵네.
삼 위.
Kumakatok.
쿠마카톡은 타갈로그어로 문 두들기란 뜻이라고 하는데요. 그들은 꼭 세 명의 여성들로 구성된 그룹으로 움직이는데 특이하게도 이중 둘은 노파이고 한 명은 아주 젊고 아름다운 여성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쿠마카톡은 항상 밤에 어디선가 나타나 온몸을 가릴 수 있는 망토를 뒤집어 쓰고 이 집 저 집을 돌아다니며 문을 두드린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대부분의 필리핀 사람들은 이들의 방문을 매우 경계하고 싫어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쿠마카톡의 노크 소리를 듣고 문을 열었을 경우 다음날 가족 구성원 중 누군가가 반드시 죽거나 심각한 병에 걸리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때문에 필리핀에선 쿠마카톡의 방문은 재앙의 징조이며 죽음의 징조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필리핀의 루손과 비사야의 주민들은 쿠마카톡을 태고적부터 존재해오던 마녀 또는 악령이라고 생각했고 한때 이들의 방문을 막기 위해 하얀 십자가를 문 밖에 그리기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들은 세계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출현 빈도가 꽤 많이 줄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전쟁 당시 많은 건물이 파괴되어 쿠마카톡이 방문할 수 있는 집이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어휴, 이렇게 또 인간들 때문에 한 존재의 일자리가 사라졌었다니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미안해요, 쿠마카토.
이 위.
Sigbin.
필리핀 남부 숲에는 희귀함과 동시에 아주 공포스러운 괴물이 산다고 하는데요. 그 괴물의 이름은 시그빈으로 아주 독특한 생김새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염소와 비슷해 보이지만 전체적인 형태는 작은 캥거루와 비슷하고 얼굴은 박쥐를 닮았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채찍처럼 사용할 수 있는 긴 꼬리와 박수를 칠 수 있을 만큼 길고 두꺼운 귀를 가졌다고 합니다. 시그빈은 기본적으로 육식을 하는데 그 먹잇감은 주로 다름이 아닌 인간이라고 하는데요. 이 작은 괴물은 어두운 밤이 되면 그림자에 숨어 마을이나 사람이 자주 다니는 길목으로 빠르게 이동한다고 합니다. 그리곤 빈틈이 많은 아이들을 노리고 순식간에 납치한 뒤 피를 빨아먹는다고 알려져 있죠. 특히 시그빈은 부활절 기간이 되면 출몰하는 횟수가 많아지는데 이때 아이들이 있는 집들은 시그빈을 막을 수 있는 부적을 집안 곳곳에 걸어둔다고 하네요. 이거 이거 하는 짓이나 생김새나 추파카브라랑 비슷하네. 일 위.
Manananggal.
마나낭갈은 타갈로그어로 분리, 제거, 절단하는 자란 뜻이라고 하는데요. 이름부터 아주 살벌한 느낌이 드는 만큼 생김새도 아주 무섭다고 합니다. 이 괴물은 평소엔 평범한 여성의 모습을 하고 필리핀 주에 위치한 화산 근처에서 사람인 척 지내지만 보름달이 뜨거나 배가 고프면 자신의 상체와 하반신을 분리하고 아주 커다란 박쥐의 형상을 한 날개를 펼치고 날아다니며 인간을 사냥한다고 합니다.
Batangas. Taal.
마나낭갈은 촉수처럼 길고 바늘같이 뾰족한 돌기가 난 혀로 인간을 찌른 뒤 몸속에 피가 남아있지 않을 때까지 대량으로 흡혈을 하는데 혈기왕성한 커플이나 젊은 신혼부부의 피를 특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끔찍하게도 그중 제일 선호하는 것은 몸속에 또 다른 생명체가 있는 사람의 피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마나낭갈은 기본적으로 일종의 흡혈귀이기 때문에 은과 십자가, 그리고 특히 마늘을 가장 싫어한다고 합니다. 만약 마나낭갈을 마주했을 땐 주머니에서 다진 마늘이나 재를 꺼내 잘린 부분에 바르면 퇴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마나낭갈은 집에 두고 온 하반신과 다시 결합하지 못하고 아침이 되면 태양을 보고 죽게 된다고 합니다. 전세계 기준 일 인당 연간 평균 마늘 소비량 일 위인 한국인은 코로나가 끝나고 필리핀에 놀러가도 마나낭갈로부터 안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마늘을 싫어한다면 이번 기회에 혈액순환과 피부 개선, 그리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마늘을 먹어보는 습관을 들여보는 건 어떨까요?